Car TV News, your view to the road and the environment.
오세훈 서울시장이 서울 마포구 일대 전기차 충전시설을 점검한 뒤 전기차 충전기 보급 확대 계획을 거듭 밝혔습니다. 콘센트형 충전기 설치를 마친 마포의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을 찾아 충전기 이용 방법을 살펴본 뒤 아파트 주민 이용에 불편이 없는지 시설 관리자로부터 의견을 청취했습니다. 이어 서울시 최초로 가로등형 급속충전기 2기를 설치하고 지난달부터 운영에 들어간 마포 용강 1 공영주차장을 찾아 충전기 이용 현황을 점검한 후 충전 과정에 불편이 없는지 시연했습니다. 오 시장은 전기차를 타고 싶어도 충전 문제 때문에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 것이 현실이라며 전기차 보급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보조금도 필요하지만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충전시설을 선제적으로 구축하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서울시는 지난달 기후변화대응 종합계획을 통해 2026년까지 전기차 충전기를 지금의 10배 이상 늘려 생활권 5분 충전망을 구축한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이어 서울시의 기후변화대응 종합계획을 언급하며 하루빨리 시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올해 보급 예정인 충전기 2만 2천 기 중 1만 2천 기를 상반기 중에 조기 보급하고 구축 아파트를 포함해 시민들이 신청하는 부지 중심으로 6월까지 충전기를 신속하게 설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국립생물자원관은 국가생물종 목록 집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환경부 소속 국립생물자원관은 지난해 12월 말 기준으로 국가생물종 목록을 집계한 결과 한반도에 서식하는 생물종수가 56,248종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. 국립생물자원관은 2008년부터 분류군별 전문가들과 함께 본격적인 국가생물종 목록을 구축해왔습니다. 이번 국가생물종 목록에는 거제 도롱뇽, 매끈 고치벌 등 지난 한 해 동안 발견된 436종의 신종을 비롯해 날개 골무꽃, 꼬마 쥐치, 고리 손가락새우, 무늬 발개 등의 미기록종을 포함한 총 1,820종이 새롭게 추가됐습니다. 미생물 분야에서는 무제치늪에서 분리된 메탄을 분해하는 메탄 자화균 신종과 우리나라 자생 트러플버섯, 미기록종인 흑갈색덩이 버섯 등 생물 산업계에서 활용도가 높은 생물이 다수 발견됐습니다. 교통뉴스 송나령입니다.